가장 빠른 자동차 TOP5 부가티 베이론 슈퍼스포츠 2010년에 431.072km/h의 속도를 기록했습니다. 이 차량은 1200마력의 8.0L W16 엔진을 탑재하고 있습니다. 헤네시 베놈 GT 이 차량은 2014년 케네디 우주센터에서 435.31km/h의 속도를 기록했습니다. 이 차량은 1244마력의 7.0L V8 엔진을 탑재하고 있습니다. 코닉세그 아제라 RS 2017년 네바다에서 447.2km/h의 속도를 기록했습니다. 이 차량은 1341마력의 5.0L V8 엔진을 탑재하고 있습니다. SSC 투아타라 이 차량은 네바다 고속도로에서 475km/h의 속도를 달성했습니다. 이는 GPS 오류 논란 이후 다시 테스트를 통해 검증된 속도입니다. 이 차량은 1750마력의 5.9L V8 엔진을 탑재하고 있습니다. 부가티 시론 슈퍼스포츠 300 플러스 이 차는 490km/h의 속도를 기록했습니다. 이는 폭스바겐의 LRSN 테스트 트랙에서 달성된 속도입니다. 이 차량은 1600마력의 8.0L W16 엔진을 탑재하고 있습니다. 더 많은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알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